스승님의 심부름을 가는 길에
뭐야?
길가에서 사람을 만납니다.
내 사람이잖아.
에? 자네 머털이 아닌가? 날쌘 나야.
누군가 했더니
그 왜 몹시 다쳤을 때 내 침 한 방 맞고 살아나지 않았나? <laughs>
그러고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생명의 은인이었습니다.
아니 맞다니까.
의원은 자신을 태워달라 하고
저 비가 오니까 일단 나 좀 태워주게나.
그러시죠 뭐.
몸이 쇠약한 할아버지도 부탁을 하는데
날 여기 두고 가면 곧 죽을 걸세.
그럼 할아버지까지 셋이 타고 가죠 뭐.
셋이서 타고 가기에는 너무 좁습니다. 계속 고민 중이던 그때
이제 비도 그쳤습니다요. 이제 가야 하는데.
머털아!
친구인 묘선이도 태워달라고 하며
응?
머털아! 비 맞으면 널 따라오느라 혼났어.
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.
왜 날 따라왔는데?
너랑 같이 있고 싶어서 왔지. 나 거기 좀 타면 안 될까?
나랑
<laughs> 나 사실 하고 싶은 말도 있고 해서. <laughs>
어허, 아가씨, 그 자리는 내 자리란 말이야.
나 좀 살려줘. 넌 노인 공경하는 마음도 없냐?
머털이는 묘선이와 가기로 하는데요.
약속한다고.
자전거는 의원과 어르신께 양보합니다.
아, 그 간단하구만. 그런데 자네는 안 가나?
의원님이 할아버지와 함께 가셔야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안심할 수 있죠.
그렇구만. 그럼 먼저 가겠네.
그럼 머털이는 어떻게 갈까요?
머털아, 그럼 우린?
우린 걸어가면 되지 뭐.
정말 현명하네요.
뭐?
그럼 천천히 와.
우린 가네.